짱하. 안녕하세요, 짱아님들, 미스 장이에요. 오늘은요 정말 거의 처음이자 오랜만에 중식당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번에도 이제 조선팰리스의 이타닉가든을 소개해드렸었죠. 오늘은 요새 정말 핫한 6성급 호텔 조선팰리스의 36층의 이타닉가든 말고 또 다른 식당인 홍연의 업그레이드 버전 더 그레이트 홍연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타닉가든 소개했었던 영상처럼 처음에 이렇게 루틴이 같죠. 차 주차하고 조각상을 지나서 36층으로 가게 됩니다. 제가 홍연 같은 경우에는 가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더 그레이트 홍연을 먼저 오게 됐어요. 사실 여기서도 그 유명한 한국에서 가장 비싸다는 짜장면이 그렇게 궁금하더라고요. 그거랑 이제 홍주 탕수육이라고 여기만의 시그니처 탕수육이 너무 궁금해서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되게 작품들이 많이 전시되어 있어서 고급진 미술관 같기도 하고요. 이타닉 가든에서도 보셨겠지만 view가 굉장히 좋아요. 되게 고층 city view는 언제 봐도 좋은 것 같습니다. 창가석 자리는 데이트하기에도 좋을 것 같고 되게 아담하면서도 분위기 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루이보스랑 히비스커스 마농 티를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서 이제 메뉴판을 보여주시는데 메뉴판도 되게 박물관에 있는 방명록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그리고 룸이랑 세미룸 이런 것들이 다 존재하는데 다 코스를 주문해야 하고 룸 차지도 별도로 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홀에 있는 테이블에 앉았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좌석 거리두기가 따로 진행되고 있는 것 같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오기 전에 주민등록등본 가족이어도 동거 가족 그걸 증명해야 돼서 민증이랑 이런 것들을 챙겨오라고 하셨었는데 따로 확인은 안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유자향 피클이랑 줄기상추, 야마구라게, 목이버섯을 주셨고 소룡포를 저희가 시켰기 때문에 소스 세팅해 주셨습니다. 야마구라게는 스시야에서든 어디서든 먹어도 항상 맛있는 것 같아요. 그 아삭아삭한 맛이 좋죠. 처음에 나온 메뉴는 캐비어 소롱포입니다. 소롱포 자체를 어른 되고 나서 제가 먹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시켰는데 안에 들어간 고기 같은 경우에는 돼지고기 국내산을 사용하고 계셨고 3피스에 21,000원이었어요. 근데 저희는 가족이 4명이라 4개를 시켰고 그러면 하나에 7,000원인 셈이죠. 근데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적당히 육즙이 흘러나오고 일반 만두보다는 훨씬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소롱포 자체를 진짜 제가 몇 년 만에 먹어보는 거라서, 그리고 위에 캐비어 맛은 거의 없지만 만족스러웠었고, 이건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메뉴였던 것 같아요. 간장에 찍을 때 살짝 떨궈서 캐비어 맛을 더 못 본 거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이날은 이제 샴페인 볼랭저를 시켰었는데 트러플 얘기를 하다가 샴페인 코르크가 약간 버섯 모양 같다고 아빠가 장난을 치면서 저걸 자꾸 장난을 쳤네요. 코르크로. 네, 그냥 재밌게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날 거의 메뉴를 굉장히 많이 시켰던 것 같아요. 식사까지 한 9개 정도를 시켰던 것 같은데 그 다음엔 이제 직원분이 추천해 주셨던 메뉴예요. 아삭한 오이를 곁들인 흑식초 해파리 냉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30,000원이었는데 이거는 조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냥 약간 그 해파리의 꼬독꼬독한 맛? 네, 뭐 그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 식감 맛. 그리고서는 이제 칠리 중새우. 칠리 중새우 같은 경우에는 75,000원이었고 일단 색감이 정말 폭발했죠. 장난 아닌데 75,000원이면 굉장한 가격인데 뭐 맛은 맛있는 칠리 중새우 맛이었습니다. 새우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사이즈가. 달달하고 그 통통하고 아주 진했어요. 양념이. 그랬던 기억이 나고 정말 맛있는 칠리 새우다 싶었습니다. 이거는 뭐 나무랄 데가 없었던 메뉴였던 것 같아요. 오히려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게 느껴졌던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해파리 냉채로 돌아와서 이건 사실 진짜 직원분이 왜 추천해 주신 건지 아직도 의문이 가는 메뉴예요. 약간 그냥 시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꼬독꼬독한 거 아니면 원래 해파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지 모르겠는데 따로 시켜 먹기에는 뭔가 모르겠어요. 이거는 약간 개인 취향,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메뉴입니다. 그 다음 이제 오늘의 시그니처 홍주 탕수육인데요. 딱 비주얼만 보면 이게 탕수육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죠. 저는 근데 이 더그레이트 홍연 여기 방문하기 전에 리뷰나 뭐 블로그, 유튜브 이런 거를 되게 많이 봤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돼지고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국내산 돼지고기를 사용하셨고 가격 같은 경우에는 65,000원입니다. 색감도 그렇지만 BBQ 양념치킨 맛도 나고 아주 바싹한 닭강정 껍질 이런 느낌 나고요. 그 소스 때문에 되게 끈끈하면서 딱딱한 그런 느낌이에요. 안에 되게 얇게 돼지고기를 넣어서 튀기신 건지 모르겠는데 돼지고기 씹는 보통 탕수육 느낌보다는 약간 딱딱한 껍질 먹는 느낌이 좀 많이 나고요. 달달하면서도 감칠맛이 느껴지고 간이 굉장히 세더라고요. 제가 그 방문하기 전 후기들 보고 예상했던 맛이긴 한데 한 번쯤은 먹어보기 좋을 것 같아요. 색다르고 신기한 맛은 아니지만. 그 다음에 이제 바삭한 돼지 바베큐. 요거 같은 경우엔 돼지고기가 멕시코산을 사용하시더라고요. 가격은 75,000원인데 꽤 되죠. 근데 껍질 쪽은 완전 바삭하고 안에는 속살이 약간 단단하면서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었는데 살짝 고기 냄새? 돼지고기 냄새가 나나 싶기도 했었어요. 왜냐면 이 전까지는 돼지고기들이 다 국내산이었는데 요 돼지 바베큐는 멕시코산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가격 대비 조금 베트남 음식 느낌이 나기도 했고 약간 이거는 가족들이 많이 남겨서 제가 거의 다 클리어했던 <laughs> 기억이 나는데 돼지고기 즐겨 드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완전 껍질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아까 그 홍주탕수육 같은 경우에 방울토마토를 약간 튀겨서 따뜻하게 주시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과일은 저는 무조건 신선하고 차가워야 제맛이라 따뜻한 건 좀 그렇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닷가재 춘권입니다. 요거는 이제 두 피스에 30,000원인데 저희가 3개를 시켜서 45,000원이었어요. 그러니까 한 개당 15,000원인 셈인데 요거는 비주얼도 좋고 맛도 괜찮았어요. Not bad란 느낌이 딱 먹자마자 들었는데 일단 겉바속촉이 지대로입니다. 안에는 약간 게살 치즈 요런 느낌 나고 약간 스프 느낌도 나고 되게 mashed potato 느낌도 나고 걸쭉하면서 약간 느끼하면서도 바삭하면서 되게 매력적인 맛이더라고요. 근데 많이 뜨거워가지고 요거는 조금 시켜 먹을 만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저는 샴페인 먹으면서 술 안주로도 좋았던 것 같아요. 짭짤하고 살짝 느끼해서. 그 다음에는 이제 대망의 식사들이 나오는데 제가 가장 기대했던 식사가 한국에서 가장 비싼 짜장면이었잖아요. 그거 외에도 이제 짬뽕이랑 볶음밥까지 시켜서 이제 가족들이랑 쉐어해서 먹기로 했는데 일단 오늘의 하이라이트 트러플 소고기 볶음 짜장면입니다. 비주얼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가격은 57,000원. 정말 비싼 짜장면 값이죠, 여러분. 한국에서 제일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일단 소고기는 되게 큼지막하게 잘려져 있고 퀄리티는 굉장히 좋다고 제가 느꼈어요. 굽기도 좋고 안에 보시면 약간 미디움 레어 느낌으로 되게 맛있게 잘 구워주셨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고기의 풍미나 그런 씹는 감도 있어서 되게 풍성하게 즐길 수 있었던 고기가 아니었나 싶고, 어떻게 보면 트러플 짜장면인데 조금 트러플 양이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싶어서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가격 대비 조금 더 갈아주셔도 좋지 않았을까 하는 개인적인 아쉬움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XO 단새우 볶음밥 같은 경우에는 33,000원이었어요. 그냥 간 어느 정도 잘 된 볶음밥? 그 밥알들의 색깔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되게 좀 진해 보이죠? 그리고 단새우는 사실 모르겠고 그냥 새우 볶음밥 같아요. 단새우는 확실히 스시 오마카세 먹을 때가 제맛이죠. 짜장면으로 다시 돌아오면 면 자체는 굉장히 쫄깃하고 간도 좋아요. 딱 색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에 일단 보통 이제 저희가 기본적으로 먹는 데일리 짜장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저어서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애초에 양념이랑 같이 블렌딩해서 주신 것 같고, 조금 아쉬운 부분은 트러플 양도 양이지만 양파가 양념이 조금 덜 배어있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하얗게 보이죠, 양파들이. 그래서 면에 이제 그 양념이 밴 것처럼 양파에도 좀 더 배면 좋지 않았을까, 그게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양은 생각보다 꽤나 됐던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아쉬운 부분은 있었지만 그래도 되게 맛있게 먹었던 트러플 소고기 볶음 짜장면이었고요. 이날 먹은 이제 영수증들입니다. 그리고 아까 짬뽕 같은 경우에는 설명을 제대로 못 드렸는데 요 삼선 짬뽕은 33,000원. 이것저것 재료들이 다채롭게 들어가긴 했었는데 약간 느끼하면서도 슴슴하더라고요. 얼큰하긴 한데 살짝 감칠맛이 부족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먹었던 샴페인 볼랭저 스페셜 같은 경우에는 19만 원이었고요. 스프라이트 사이다 9,000원 이었네요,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서 9가지 메뉴를 보셨죠? 9가지 메뉴에 64만 원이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술이랑 음료값도 포함이 됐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더그레이트 홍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캐비어 소롱포랑 홍주탕수육, 그리고 바닷가재 중건, 그리고 식사에서는 트러플 소고기 짜장면은 한 번쯤 정말 먹어볼만 해요, 여러분. 홍주탕수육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평상시에 즐겨 먹는 탕수육이 아니라서 다르게 한번 즐겨볼 수 있고요. 캐비어 소롱포는 진짜 하나씩이라도 먹어보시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트러플 소고기 짜장면은 이게 가격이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쉬운 점이 있었지만 그 짜장면 자체는 정말 맛있게 먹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되게 가끔씩 생각날 것 같은 맛이긴 한데 약간 애매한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호텔이다 보니까 가격도 있고, 네, 그런 점에서 조금 애매함을 <laughs> 느꼈던 더 그레이트 홍연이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말했던 메뉴들은 한 번씩 드셔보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그럼 오늘 저의 더 그레이트 홍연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짱바. 여러분 지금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거죠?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맛있게 혹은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